인간을 위한 교량, 자연에 다가가는 도로, 교량 도로 분야의 시장을 선도해 나가고 모두에게 신뢰받는 진형건설입니다. 진형건설에서 개발한 초장대교용 저소음 굴절형 신축이음장치는 좌우 링크를 연결하여 충격이 적고 소음이 저감되는 특징을 갖습니다. 신축이음장치는 온도에 의한 상부 구조 신축량과 콘크리트 건조 수축 및 creep, 이동 하중 등에 의한 교량의 신축 변위를 수용하는 역할을 하며 교량 상부 간 유관을 이어줌으로써 원활한 차량 운행이 가능합니다. 진형건설이 개발한 초장대교용 저소음 굴절형 신축이음장치는 교량형 식별, 주변 환경에 적용할 수 있는 종류가 다양하며 현재 국내 도로교에는 고무형, 핑거형, 레일형, 신축이음장치 등이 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소음 기존 제품과 대비해서 소음이 저감되는 신축이음 장치를 개발하는 게 1차 목표였고요. 2차 목표는 장대교량에 들어가는 신축이음 장치는 외산 제품이 거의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국산화 제품이 필요한 절실한 상황이 있어서 저희가 제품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저소음 굴절형 신축이음장치는 차량 하중으로 발생된 모멘트가 감소되어 내구성이 우수하고 상판의 솟음이나 단차 발생이 없는 제품입니다. 지진, 풍하중에 의한 진동으로 인한 발생 변위를 효과적으로 수용함으로써 교량의 수명을 연장할 수 있으며 좌우 링크의 개별 교체로 부분 보수가 가능하므로 유지관리 비용이 절감됩니다. 또한 차량 통과 시 충격과 소음을 현저히 감소시키고 좌우 링크 연결 구조로 인해 이륜차의 타이어가 빠지는 현상을 근본적으로 제거한 획기적인 신기술입니다. 저소음 굴절형 신축이음 장치는 추가 이물질 차단판이 적용된 특허를 획득해 경쟁력을 강화하였습니다.
이런 신축이음 장치를 선정하는 데는 교량의 수명에도 많은 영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개발된 제품 같은 이런 좋은 제품이 많이 선정됐으면 좋겠고요. 국내에서도 저희가 인정을 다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외 진출을 통해서 매출 신장에 더욱더 기대를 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최고 품질의 제품을 보장하는 진형건설 주식회사, 자부심과 책임감으로 고객의 만족을 만들어갑니다.